자, 반갑습니다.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주식 라운지 최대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에 이 원익홀딩스 다시 확인을 해볼 건데, 어제자 기준이죠. 10월 28일 기준으로 거래 정지가 1일간 되면서 매수 매도 거래 자체가 되지 않았었고, 오늘 다시 장 열리면서 최고가 31,050원까지 달성을 해 주었습니다. 즉 거래 정지가 풀리자마자 장 시작하고 이 상한가를 달성을 해줬다라는 건 그만큼 시장에서 큰 관심들이 쏟아져 나왔고, 이 장 시작하고 원래 가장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 수급들이 한 번에 몰리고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달성해 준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분봉을 한번 봐주시면 장 시작하고 곧바로 상한가를 달성을 해줬다가 매수세 들어오면서 바로 26,850원까지 11%가량 하락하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이후로 점차 거래량 줄어들면서 가격이 안정화가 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이 흐름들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거래 정지가 일어나고 난 뒤로 이러한 도찌형 캔들을 만들어 주었다라는 거고, 이 원익홀딩스라는 주식에 대해서 가장 크게 좌지우지했었던 이 세력들이 지금 관망을 하고 있다. 세력들이 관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즉 이 방향성을 아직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될지 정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오늘 장에서는 장 초반에 변동성 주고 그 다음에 유지를 해 나가면서 위에 쌓였던 물량들을 어느 정도로 소화를 시켜줄 것인지 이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 자체가 확 줄어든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장은 28,000원에서 28,700원대, 28,000 사이에서 장 마감할 것으로 보이고, 내일 이 차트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까지는 관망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원익홀딩스가 가진 이 재료거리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시장에서 급격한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 상승분을 너무나 빠르게 들어 올렸고, 이 안에서 세력들이 또 장난질을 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투자 위험까지 달성을 해주면서 거래 정지가 나왔었죠. 그리고 너무나 급격한 관심에 따라서 이 RSI 지표 또한 보시면 과매수로 측정이 되고 있고 단기적인 조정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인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이 과매수 구간에서 세력들은 너무나도 영악하게 손절가를 설정을 하고 목표가를 정확하게 가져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만 물리고 손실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의 발자취만 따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안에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원익홀딩스의 과거 차트부터 한번 쭈르륵 보시면 이렇게 단기간에 보여줬던 전례 없는 상승분이란 말이에요. 과거에 1999년도에 불러일으켰었던 상승분을 훨씬 뛰어넘는 수치들을 단기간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가 자체가 상한선이 어디까지 갈지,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 이 부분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이 사이클 한번 보시면 원익홀딩스는 굉장히 오랜 기간 횡보세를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아래 연수 보이시죠? 2001년부터 2010년까지, 그리고 2016년부터 2025년까지, 즉 10년 주기로 돌아오는 이 사이클이기 때문에 지금 상한가를 달성하고 주가 많이 매수를 하더라도 지금 이 매도에 관한 부분, 매도 잘못하면은 여기 위에서 잘못 물리게 된다라는 거고, 이 매물대가 없는 위쪽에서 물리게 되면 다시 이 사이클 돌아올 때까지 주가 갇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물려 계시면. 그래서 이 매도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원익홀딩스 쏟아져 나오고 있는 이 재료거리들은 너무나도 좋지만 지금 거래 정지 이후로 다시금 상한선을 돌파를 해주고 이동평균선이 맞물리면서 굉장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 도지형 캔들로 오늘 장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굉장히 팽팽하게 대립을 하고 있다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되고, 내일 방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이 원익홀딩스 재료 찾아보고 차트 분석을 해서 내일 방향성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을 해서 말씀드려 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에서 수익 꼭 가져가고 싶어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지금 흐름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10년 만에 돌아온, 무려 10년 주기로 돌아온 사이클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고점에서 잘못 물리게 되면 위에 매물대가 없는 구간에서 너무나도 큰 이 기회 비용 자체를 날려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 꼭 집중을 해 주셔야 되고, 지금 세력들뿐만 아니라 이 개인분들조차도 서로서로 심리전을 하면서 어디서 물량을 팔아야 되나, 어디서 이 매도를 진행을 해야 되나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이 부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흐름들에 잘 따라오셔서 고점 부분 정확하게 캐치를 해주시고 매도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원익홀딩스 이 분할 매도 가져가시면서 리스크 최소한으로 가져가는 방향 아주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세력들이 숨 고르기를 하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방향성을 확실하게 정하셔서 앞으로의 세력들이 어떻게 나타나면, 세력들의 흐름들이 주가 상승분을 불러일으키면 이렇게 대응을 하고, 하락분을 불러일으키면 이렇게 대응을 하고, 이러한 방향성을 정확하게 짚어 놓으셔야 주가 상승 하락분에 대응해 나가시면서 수익, 손실분 보지 않고 수익으로 바꿔 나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세력들의 발자취들을 한번 쫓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 긴 시간 횡보세를 이어져 오다가 주가 상승분 불러일으킨 것이기 때문에 전고점이 지지선이 되어서 계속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죠. 그러면서 9월 달부터 지금 10월 달까지, 즉 두 달 사이에 8,000원에서 10,000원 하던 주가가 지금 28,700원까지 올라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리스크를 크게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세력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패턴을 나타내고 있었어요? 주가 상승분의 시작이었던 이 9월 달부터 세력들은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었죠? 주가 상승분 불러일으키기 전까지는 꾸준하게 매집을 진행을 해오다가 주가 상승하면서 이 개미들의 수급세들이 들어오자 곧바로 물량들을 정리를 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주 전형적인 개미 꼬시기, 아주 전형적인 이 개미 꼬시기라고 볼 수가 있고, 분명히 매물대들이 아직 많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상태로 들어오셔서 이 세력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반면에 이 해외 증권사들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었냐면 분명하게 주가 상승분을 불러일으키기 전에 이 매집 구간에서 전부 다 이 모든 해외 증권사들이 매집을 진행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 주가 상승분 불러일으키기 전인 8월달 이 매집 구간에서 증권사들은 전부 다 수량들을 쌓아오면서 맥쿼리 증권을 제외한 노무라, JP 모건, UBS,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골드만삭스까지 전부 다 매수하는 흐름들을 보여주었고, 거짓말처럼 개미들이 꼬이고 주가 상승분을 불러일으키자 계속해서 투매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 8일부터 지금까지의 흐름들 보시면 전부 다 매도세로 돌아선 것을 볼 수가 있죠. 골드만삭스, CLSA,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HS, 맥쿼리 등등 전부 다 매도세로 돌아섰다라는 거는 그만큼 개미들을 많이 꼬셨다라는 증거고, 실제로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시면 개인들은 200만 주가량 받아주는 모습이죠. 그만큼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그만큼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고점 부근에서 물량들을 다 받아주었다라는 거고, 그 누구의 물량을 받아주었다고요? 외인과 기관계의 물량들을 받아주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2거래일 연속 이 거래 정지를 위해서 개인분들의 투매 물량을 유도하기 위해서 다시금 방향성이 합쳐졌다라는 거고, 즉 세력들의 방향성이 합쳐졌다라는 거고, 거래 정지 풀리고 상한가 쳐주면서 어떻게 할지 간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세력들은 뭐라고 했죠? 이 수천억 원의 자산을 가지고 이 원익홀딩스의 시가총액, 이 원익홀딩스의 시가총액 자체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주가를 충분하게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이 흐름들에 맞춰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보지 않고 위에서 물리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대응 확실하게 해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익홀딩스 지금 나타나는 흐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이 부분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당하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있고, 이 부분들 제가 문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문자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한번 물려 뭐라 했죠? 10년이에요. 10년.
다시 이 흐름들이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고 이 세력들의 추세 전환하는 거는 정말 한순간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차트를 확인을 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정보들 필요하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 원익홀딩스 올라갈 수 있는 이 고점 부분 많이 남았는데 그 고점 부분에 다 달았을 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알고 정확하게 흐름들 파악을 해 나가시면서 매도하실 수 있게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 저한테 문자 주신 주주 여러분들만 타점 정확하게 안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고, 분명하게 주식이라는 건 이 매도를 잘해야 수익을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고, 아직 주가 상승분이 많이 남아 있는데 중간에서 매도하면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고점 전인 여기 어깨 부근에서 이 흐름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최소한의 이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수익 많이 가져갈 수 있는 방법으로 택할 거고, 이 부분 필요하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010-4864-5721번 지금 바로 원익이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전례 없던 주가 상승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 심리전을 하고 세력과 개인, 기관들 간의 이 눈치 싸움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계셔야 손실분 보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타점 정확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당연히 제 번호 외우실 필요 없겠죠. 그래서 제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 링크가 있는데 첫 번째 위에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간편하게 이 문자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필요한 내용들 원익이면 원익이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확실하게 나오고 분석 끝났을 때 바로 타점 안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이렇게 원익홀딩스 계속해서 촬영을 해드리고 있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이 영상을 확인하기까지 delay 걸리는 시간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이 부분들 최소화하면서 곧바로 빨리빨리 대응, 즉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기 위해서 문자로 안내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들 한번 받아보시라고요. 뭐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없고 이 타점 받아보시고 판단을 하는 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제가 드리는 타점이 조금 못 믿겠다 싶으시면은 그대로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혹여나 손실 보시면 이 손실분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그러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요런 타점 한 번씩 받아보시고, 아 지금 이때 가격이면은 수익 구간 확실하구나, 수익 최대한 많이 가져가는 구간이구나 라고 인지를 해주시면서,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자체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 최대한 크게 가져가게 해드리려고 굉장히 좋은 취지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원익홀딩스에 놓인 이 상황들이 정확하게 알고 이 사실들을 인지를 하고 있지 않으면 너무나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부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가가 너무나 단기간에 급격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물론 이 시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재료들은 너무나도 좋지만 여기에 이 세력들이 개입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이용하려고 하는 속셈들이 너무나 뻔하기 때문에 이 흐름들이 휘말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고, 이 부분들 정확하게 분석을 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당장 영상 멈추시고 010-4864-5721번으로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십시오. 저 지금 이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계속해서 분석을 하고 도와드리려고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부분들 정말 즉각적인 대응하지 않으면 진짜 한순간에 깡통 찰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내용들 세세하게 받아보시면서 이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안내 받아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원익홀딩스 혹시 보유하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 계신다면 이 사실들을 널리 널리 전파해 주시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금전적인 요구 바라는 거 없고, 저희가 하루 종일 이렇게 차트 쳐다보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 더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고 이러한 정보들 알려드리는 게 최소한의 예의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바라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나 우리 주주 여러분들 꼭 이 상황에 대해서 인지를 해야 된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주주 여러분들 이해했다, 이해했다, 이해했다라고 댓글 하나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흐름 너무나도 계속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너무 정말 놓치지 않고 최소한의 리스크 가져가시면서 일석이조 수익 최대한 크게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익홀딩스 너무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절대 지금 주가 상승분에 있어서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고, 오히려 고점 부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이 분할 매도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다시금 눌림목에서 저점 매수 하시는 전략이 굉장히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눌림목이다라고 판단이 되는 부분에서 다시 분할 매수로 하는 게 너무나도 건강한 투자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리스크 관리를 꾸준하게 해 주셔야 된다. 이 주식이라는 건 한 번 사서 한 번 크게 먹고 나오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꾸준하게 대응해 나가시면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을 통해서 수익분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바람직한 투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지금 이 세력들의 흔적들을 쫓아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법 확실하게 잡혀 있습니다. 지금 꼭 당장 대응해 주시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소통방에 참여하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 이따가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라운지 최대표였습니다.